오늘의 핫한 시사 이슈에서 한 주간 중앙정치 이면까지 알아보는 톡 쏘는 정치 이야기. 매주 수요일 다양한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네, 지금 전 세계의 시선이 경주로 쏠리고 있습니다. 이공이오 APEC 정상회의의 핵심 일정이 오늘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이재명 대통령도 씨이오 서밋 특별 연설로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트럼프 미 대통령은 김해공항을 통해서 입국해서 이재명 대통령과의 두 번째 한미 정상회담을 지금 가질 예정입니다. 자, 관세 협상이란 막대한 경제 현안부터 한반도 정세에 불씨가 될 수 있는 북한의 변수, 그리고 에이펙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 한국 외교의 또 주도권 싸움까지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오늘 톡 쏘는 정치 이야기 이 이슈 집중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김성수 시사평론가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죠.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오늘 굉장히 바쁘셨죠? 이슈, <laughs> 이슈가 계속 쏟아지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뭐 전 세계 시선이 경주로 집중이 되고 있는데 이공이오 APEC 정상회의 이제 뭐 핵심적인 일정이 시작이 됐습니다. 뭐 한미 정상회담 전까지는 뭐 이견이 좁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앞으로 이 본격적인 협상 우리 어떻게 좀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일단은 네 시 육 분에 그 정상회담은 마무리됐습니다.
네.
그런데 그 정상회담에서 어, 어떤 합의가 이루어졌는지, 예, 어디만큼, 어, 양보가 됐는지, 사실은 뭐 사인을 했는지, 이런 것들이 예, 알려지지 않고 있어요.
예. 예, 아직은 좀 정상회담 결과가 공식적으로 지금 발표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현재 시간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상회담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양쪽의 실무진들이 정리하고 뭐 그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그러겠죠. 예, 예.
어, 사실 그 오늘은 굉장히 그, 어, 관세 협상에 있어서 그 정상들의 그 극적인 합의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들이 있었고, 그런 극적인 합의를 트럼프 대통령은 굉장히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 극적 합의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 가능하다. 어, 이 관세 협상이 오늘은 끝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됐었거든요. 그런데 에, 결국은 지금 이견이 정상회담 직전까지도 좁혀지지 않았다고, 어, 기사가 나와, 나왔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협상은, 어, 한미 그 관세 협상과 그다음에 안보 협상 두 축으로 진행이 되면서, 어, 어디만큼 이견을 좁힐 수 있을까?
그래서 최소한 서로가 이제 합의가 된 것들을 발표할 수 있을까? 어, 이런 기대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결국은 그 구체적인 어떤 합의에는 이르지 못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특히 어, 네 시 육 분에 끝나고 난 다음에요. 어, 트럼프 그, 어, 대통령에게 이제 훈장을 수여했던 것들, 그리고 금관을 선, 선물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화제가 되었거든요.
네.
어, 훈장도 뭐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고요. 그리고 특히 금관이 트럼프의 취향을 딱 저격한 그런 선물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어, 사실 금을 워낙 좋아하시는 분인데 이 금관의 그, 어, 모양서부터 시작해서 그 화려함이 전 세계에 둘이, 둘도 없는 그런 신라 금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이런 분위기가 좋은 그런 상태는 유지를 했고, 다만, 어, 이 상황, 상황 속에서 이견을 얼마나 좁혔는지가 앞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어, 특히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부분이 에이아이 정책 프레임워크를 공동 개발하고 또 아시아 등 역내 국가들과 공동 에이아이 생태계를 조성을 하면서 에이아이 기술 수출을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과학기술 분야의 협정도 이제 추구를 했었는데 이 부분도 어떤 결론을 내렸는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네. 자, 평론가님, 여기서도 이번 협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재명 대통령의 좀 각별한 요구사항이 있었다고 하던데 바로 이 핵연료와 관련된 좀 요구였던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 안보 협상에서 주로 다뤄지게 될 부분이 이 내용이었어요. 근데 이전까지는 전혀 알려지지 않다가 오늘 이제 그 모두 발언에서 나왔는데 사실은 많은 그 군사 전문가들이 놀라고 또 그러면서도 어 굉장히 필요한 내용들이 지금 언급이 됐다면서 어 비중 있게 분석하고 있는데요. 어 핵 추진 잠수함 원료를, 어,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게 결단을 좀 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전까지 핵 잠수함을 갖다가 운용할 수 있게 해달라는 그런 요구가 있었고 또 그것은 어, 핵무기를 거기다 담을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어, 자체적으로 핵무기를 갖다 보유하겠다는 그런 시도 아니냐, 이거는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이 오갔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런데 어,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이 아니라 무기라고 하면 재래식 무기들을 갖다 담고 있지만 연료가 지금 디젤 연료 갖고는 어, 사실 그 중국이라든지 뭐, 어, 또 지금 북에서도 역시 그 러시아에서도 이렇게 핵 연료로 한 잠수함들이 있는 상태에서 어, 그런 상태에서 그 추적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어렵다.
예.
그러니 이 핵 연료로 가는 잠수함에 대한 연료 공급을 허용해주면 서해 해역 방어 활동을 우리가 자주적으로 하게 되고 그러면 미군의 부담이 상당히 줄지 않겠느냐 이런 제안을 했어요. 근데 이 제안이 이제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지만 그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굉장히 끌리는 제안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적인 그런 정책의 기조가 어, 다른 나라로 가는 방어비, 주둔비 이런 것들 줄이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그것을 오히려 미국의 그 제작, 제조업에다가 좀 투자를 하고 싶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 먼 미국에서 한국 그 해역까지 와서 어, 핵 잠수함이 이 순찰을 돈다거나 하는 그런 어, 부분에 들어가는 비용들을 줄이고 이 우리의 광, 해역은 우리가 방어를 하면서 어, 다만 어, 중국이나 러시아의 잠수함들을 추적할 수 있는 정도의 추진력, 어, 핵 추진 잠수함 이걸 운영할 수 있게 해달라. 그러면 어, 우리가 스스로 어, 우리를 갖다 지킬 수 있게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미국은 이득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건데 어, 이 내용들이 과연 어떻게 에, 합의에 이르렀는지 좀 정말 궁금한 사안입니다.
네. 네. 자, 그런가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요, 김정은 국무위원장과의 회동 가능성을 다시 한번 좀 강조하면서 말하고 있는데 그 강도가 한층 더 높아졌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김정은이 오케이 하면 무조건 나는 넘어가겠다. <laughs> 이런 얘기까지 어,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이 정도의 얘기라면은 진짜 어, 언제든지 회담이 성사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막말로 어, 지금 여러 외신들이 이미 어, 판문점이 아니라 판문각, 그러니까 북한 쪽에 그 광역에 있는 그 이전엔 통일각으로 불렸던 건물이 있습니다.
예, 예.
이 통일각에서 뭐 사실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그 어, 가본 가서 저 회의를 한 적도 있고 우리 그 남한 쪽의 실무진들이 통일각에서 그 이런저런 그 만남들을 북한 인사들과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통일각으로 다 각으로 근데 그쪽에서는 이제 통일 지우기를 막 했기 때문에 이제는 판문각이라고 이름을 바꿨는데 이 판문각에서 어 분주한 움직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평양서부터 개성을 거쳐서 이 판문각까지 오는 도로들을 갖다가 갑자기 정비하고 하는 모습들이 예, 포착이 됐다는 외신 보도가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판문각에서 혹시 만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평양, 평양까지 간다는 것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일이고 양쪽 나라가.
네. 중간 지점에서요.
근데 판문점에서 또 사진을 찍고 이런 것은 또 트럼프가 원하는 게 아니죠.
예. 예.
그러니까 확실하게 북한의 강역 내로 들어가서 북한을 방문했다. 이런 그, 어, 그 보도가 헤드라인으로 나오는 것.
메시지를 주고 싶겠죠. 그렇죠.
예.
예.
그걸 원하고 있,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어, 판문각에서의 깜짝 만남이 아직까지도 가능성이 없어진 건 아니다. 그렇지만 지금 오늘까지도 이 내용에 대한 답이 없다는 점에서 상당히, 에, 그, 어, 불가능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니냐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김여정, 어, 부부장의 메시지가 과연 오늘 내로 나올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부부장의 메시지가 나온다고 한다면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 이 그 만남이 현실화 될 것인가 아니면 끝난 것인가 이런 것들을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이 좀 하나의, 아, 좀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여러 가지로 봤을 때요.
예, 예,
예, 정황상. 좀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에서 만나든 간에요.
예,
자, 그런가 하면, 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이공이오, 어, 경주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앞둔 시점에서 여당 대표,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 일방적으로 쏟아내고 있는 사법개혁을 추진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던데 이게 좀 이슈가 묻히는 것 아닌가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죠?
예, 이 얘기는 지금 전 세계가 경주를 주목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경주에서 어떤 그 세계적인 결단들이 이루어지는지를 어, 지금 여당인 민주당 측에서는 어, 더 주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사실 정치적인 관례이고 또 국익을 위해서도 필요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예. 이슈화하지 않도록 좀 정쟁 없는 주간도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정 대표가요?
그러니까 말은 정쟁 없는 주간을 선택, 선, 그, 했는데, 선포를 했는데, 실제로는 이십 일서부터 이십육 일까지 아주 줄기차게 이제 사법개혁의 이슈들을 얘기를 하면서 그 이슈들이 계속, 어, 지면을, 어, 오르내리게끔, 어, 행보를 가졌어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어, 이 중차대한, 어, 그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과 또 정상회담이 있는 그 전날에, 어, 페이스북에서는 뭐 염색을 하신다든가 뭐 이런 사진들을 갖다 마구 올리셨기 때문에 이게 과연 <laughs> 당대표로서, 여당 당대표로서 지금 올바른 행보인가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사실 그 어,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그 어, 위원장을 갖다 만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이 점쳐진다면 더군다나 어, 남북 간의 화해를 어, 정말 어, 당의 당론으로 계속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민주당이라면 이런 중차대한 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면은 또 북한과 미국 사이에 온화한 분위기가 유지될 수 있을까? 그리고 그걸 돕기 위해서 어떤 메시지를 낼까? 이런 걸 이전에는 많이 예, 고민을 했었잖아요.
예.
그런데 사법개혁을 계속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어, 어, 저 뭐라고 할까? 지금 국정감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 어, 정부적인 정부 차원의 그런 어떤 이슈를 당이 이렇게 가로채는 그런 그 것으로 인식이 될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전문가들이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어, 일부러 그렇게 할 리는 없겠지만 어, 결국 국익이 우선해야지 당의 이익도 있는 거 아닐까. 그래야 또 당대표의 또 어, 이후의 미래들도 가늠할 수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좀 우리 김성수 평론가님께서 어지간하면 이런 말씀 잘 안 하시는데 굉장히 좀 정무적으로 봤을 때 약간 부적절하다 이렇게 보시는가 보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에이펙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정 대표뿐만 아니라 어, 자녀 결혼식 관련해서 논란이 계속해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 같은 당 소속의 최민희 국회 과방위원장 역시 좀 대통령에게 리스크가 되고 있다 이런 지적도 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그 케이에스와이에서 어, 지금 지지율 관련해서 그 서울시장 후보자들에 대한 어, 그 지지율을 그 따져보는, 그러니까 당과 서울시장 후보들에 대한 지지율을 따져보는 발표가 에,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적합도 조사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근데 그 발표에서 보면은 이제 에, 상대적으로 그 민주당의 지지율이 에, 물론 앞서고 있는 것은 이제 나오긴 했지만 어, 국민의힘하고 거의 오차범위 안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나올 정도로 어, 최근 들어 그 민주당의 그 지지율이 굉장히 답보 상태인데요.
예.
그 중심에는 지금 최근 일주일 동안 그 최민희 과방위원장을 둘러싸고 이뤄졌던 그런 공방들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시월 십오일서부터 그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서부터 어떤 면에서는 민주당은 지속적으로 이제 공격을 방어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이루어졌는데요. 근데 그 상황 사이에 이 최민희 의원의 딸이 결혼식을 한 상황에서 특히 관련된 기관들의 그 화환을 받고 또 축의금도 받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게 되니까 구설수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예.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냥 해명이 더더욱 <laughs> 어, 결국 마치 긁어부스럼을 만드는 것처럼 어, 논쟁을 이어나가게끔 해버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음, 이런 그 행태가 어, 과연 과방위원장으로서 적절했느냐라고 하는 그런 그 질문들은 논외로 하고 어, 지금 이렇게 중차대한 에이펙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거듭해서 해명이나 혹은 그 자신의 입장을 어, 얘기하는 것이 오히려 어, 계속해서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 이런 선택을 하는 것이 과연 중견 의원으로서 더군다나 과방위 위원장으로서 적절했느냐 이런 그 비판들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도 그 당의 우려를 갖다 전달하는 이례적인 모습이 보이기도 했어요. 사실 최민희 의원하고 정청래 대표는 상당히 그래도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전달할 만큼 어, 그 파장이 만만치 않았다는 건데 어, 이 모습은 전반적으로 정청래 대표가 어, 사실상 당을 어, 틀어쥐고 어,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어, 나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으로 읽혀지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어, 대통령과 그러니까 이게 당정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당과 어, 정, 그 정부 그리고 대통령실도 뭔가 삐걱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데다가 어, 당대표와 어, 산하의 과방위원장, 원내의 의원들이 또 삐걱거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거라면 이게 뭔가 조율이 필요하지 않느냐는 지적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네네. 자, 그런가 하면 참 오늘은, 어, 모든 국민들이 안타까웠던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지 삼 주기가 되는 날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참사 이후에 정부와 민간이 함께하는 처음으로 기억식이 열렸죠?
그렇습니다.
예.
당과, 아, 저, 그 정부와 민간이 함께 기억식을 하고 그리고 이 참사를 추모하는 어, 사이렌이 울리는 그런 최초의 기억식이 오늘 있었는데요.
정부와 민간이 함께했죠. 예. 예.
어, 이 기억식을 보면서 어, 많은 유가족이 그리고 또 시민들이 예, 그나마 위로를 받은 시간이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은 그동안 어, 사실 이 이태원 참사 피해자와 유가족들을 제대로 추모할 수 있는 그런 어, 사회적인 어떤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았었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다들 기억하고 있습니다만 이태원 참사가 발생하자마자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어, 참사의 피해자들이 어, 마땅히 제대로 구조가 되고 그리고 바로바로 조치를 어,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병원 저 병원으로 그 사분을 그 나눠져서 그 옮겨가고 그러면서 누, 어디서 몇 명이 그 목숨을 잃었는지도 통계가 마구 헛갈리기도 하고 심지어 죽은 분들의 이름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도 그것도 개인정보의 뭐 보호를 저버린다.
예.
보도를 이름을 갖고 하는 것도 그, 그 사망자의 보도 뭐 준칙에 어긋난다. 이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이름도 모르고 위패도 없고 사진도 없는 그런 그 추모식을 갖다 보내는, 심지어는 리, 근조 리본을 거꾸로 달게끔 지침이 내려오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었잖아요. 지금까지도 큰 상처로 유가족들과 또 시민들의 가슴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대로 이름을 부르고 제대로 그 사진들을 공개하고 그리고 비로소 유가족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제대로 낼 수 있는 그런 기획, 기억식을 하게 되어서 어, 이제부터 어, 이태원 참사의 진상 규명과 또 책임자의 제대로 된 처벌은 시작되고 있구나 하는 생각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평론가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